세상공부 트리거입니다. 오늘은 정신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회사의 매출은 사장님의 체력과 비례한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이 말을 듣는 순간 크게 공감했습니다. 체력이 상대적으로 약한 저로서는 감기만 들어도 의욕이 크게 감소하곤 합니다. 만사가 귀찮고 짜증만 납니다. 아내에게 무척 미안합니다. 아내에게 의존적인 사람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. 아무리 정신력을 강하게 무장하라고 외친들 체력이 되지 않는 사람이면 헛된 구호에 불과합니다. 오늘 당장 헬스장 연간 회원권을 등록하라고 권하는 것이 아닙니다. 매일 삼십 분 이상 산책하고 집에서 팔굽혀 펴기나 스쿼트를 하기만 해도 근력이 붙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에 만보계 앱을 설치하고 매일 만보 이상 걷겠다는 의지만 먹어도 체력은 상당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. 경험상 그렇습니다. 정신력은 체력이란 외피의 보호 없이는 구호밖에 안 되란 명언이 떠오릅니다. 힘찬 하루 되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격려가 됩니다.